모든 걸 포기하고 동호대교까지 올라갔던 인물 아닙니까? 전홍준 대표 역시 눈물을 펑펑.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피프티 피프티의 멤버 키나가 드디어 어트랙트에 돌아왔습니다. 키나의 복귀 이후 멤버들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다시 한번 입장문을 공개하면서 강경한 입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이제 대중들의 관심은 키나가 어떻게 돌아온 것인지, 그리고 지난 유월 달에 소속사를 떠나게 된 결정적인 배경이 무엇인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까지 취재가 되진 않았습니다. 다만 키나의 복귀 이후 상황과 달라진 결정적인 한 가지를 오늘 방송을 통해 단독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키나가 추석 전에 돌아왔다라는 기사를 봤는데 구체적으로 언제 만남이 이루어진 걸까요?
일단 제가 파악하기로는 구월 달로 보입니다. 다만 처음부터 키나가 소속사 어트랙트에 돌아오겠다라고 밝힌 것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법원의 전속계약 금지 가처분 신청의 기각 이후 소속사 어트랙트 측에 연락을 취하고 심경을 처음으로 밝힌 인물이 바로 키나다. 직접적으로 연락을 한 인물은 전홍준 대표는 아니었습니다. 어트랙트 내부에서도 아무래도 실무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트랙트의 실무자와 전화통화도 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눈 끝에 만남이 이루어졌다. 그리고 이 만남 과정에서 진솔한 이야기들이 오갔고 결과적으로 어트랙트 복귀라는 결단을 내렸다. 일단 법원으로부터 기각 판정을 받지 않았습니까? 법원으로부터 기각 판정을 받았다? 그만큼 객관적인 자료에 대해서 법원이 인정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사안에 대해서 본질적인 취재를 하는 과정에서 안성일 대표를 향한 여러 가지 의혹들과 관련 내용들이 다 보도되지 않았습니까? 이런 일련의 과정을 몸소 겪으면서 키나가 대승적인 결단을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전홍준 대표와 키나 간의 만남은 언제 이루어졌을까요?
일단 키나 양이 어트랙트 실무자들과 이야기를 나눈 이후에 복귀를 결정했습니다. 다만 그 이전까지는 전홍준 대표와 키나 간의 만남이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두 사람의 만남이 이루어진 것은 지난 십육 일 어트랙트 사무실이었습니다. 복귀를 결정한 키나가 사무실을 찾으면서 전홍준 대표와의 전격적인 만남이 이루어진 것인데요. 전홍준 대표는 인터뷰를 통해서 이와 같이 밝혔습니다. 키나가 눈물로 용서를 구했다. 그리고 용서하기로 했다. 키나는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있고 당분간 자숙의 시간을 가질 것이다. 키나의 과오가 명확하게 있지 않습니까? 무조건적으로 용서만 해줄 수 없는 거잖아요. 복귀를 했는데 바로 활동을 시킬 수도 없는 노릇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냉철한 판단을 통해서 자숙의 시간을 가질 것이다 라고 선을 그은 일이다. 하지만 키나와 직접적으로 만남을 가진 전홍준 대표는 언론을 통해 밝힌 것과는 사뭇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 외부에는 키나가 울면서 용서를 구했다 라고 알려지지 않았습니까? 이 부분까지는 팩트가 맞습니다. 하지만 전홍준 대표 역시 눈물을 펑펑 흘렸다고 합니다. 정말 두 사람의 만남 과정은 정말 눈물 없이는 못 볼 과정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사실 전홍준 대표의 입장에서는 그 심경이 어떻겠습니까? 결정적인 순간에 멤버들이 소속사를 이탈하면서 모든 걸 포기하고 동호대교까지 올라갔던 인물 아닙니까? 모든 역경을 딛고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내긴 했지만 돌아온 키나를 맞이하는 심경은 정말 복잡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키나 양은 진심으로 반성을 하고 있는 모양새라고 합니다. 더욱이 전홍준 대표와 소속사 직원들에게 미안한 마음에 매일같이 눈물을 흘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키나는 따로 기자회견 같은 걸 하게 될까요?
사실 기자회견을 하면 어트랙트 입장에서는 명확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간의 상황들, 배경에 대해서 대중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있잖아요. 템퍼링이 맞는지, 그리고 멤버들은 대체 왜 소속사를 떠나게 된 것인지, 안성일 대표와 멤버들 간의 관계는 어떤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가장 드라마틱하게 표현할 수 있는 자리가 바로 기자회견입니다. 하지만 어트랙트에서는 기본적으로 이 사안이 벌어졌을 당시부터 멤버들을 지켜주겠다는 기조가 강했습니다. 특히 전홍준 대표가 더 기버스는 용서할 수 없다, 끝까지 가겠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선처는 없다 라고 선을 긋긴 했지만 멤버들에 대해서만큼은 그 어떠한 공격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돌아온 키나 양을 기자회견에 세운다는 것 자체가 키나 양에게 있어서는 사실 좀 잔인할 수 있죠. 지금 남은 멤버들과 더 기버스에 대해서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멤버들을 지켜주겠다는 기조와는 조금 다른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나 양을 앞세워서 기자회견을 하지는 않을 전망입니다.
그 키나 양은 혹시 핸드폰 뭘 쓰고 있을까요?
일단 많은 분들이 키나 양이 어떤 핸드폰 기종을 쓰는지 관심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일단 키나 양은 갤럭시가 아닌 아이폰을 쓰고 있었습니다.
멤버들은 대체 왜 이렇게 강경한 입장문을 공개했을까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멤버들의 발작 버튼이 결국 키나 양의 복귀였다. 그러니까 강경한 입장문을 다시 한번 밝힌 배경에는 역시나 키나의 복귀가 있었다. 특히 키나의 복귀와 함께 달라진 한 가지 내용이 있었습니다. 인스타그램 계정에 댓글창을 열어뒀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다 막아뒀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유의미한 행동이었다. 왜냐? 일단 트위터에서 멤버들을 옹호하는 쪼라는 인물이 최근 다시 한번 입장을 밝혔습니다. 쪼는 해외 팬들에게 인스타그램 계정에 있는 모든 허니분들 피피 계정으로 이동해서 긍정적인 댓글을 남겨달라라고 독려를 했습니다. 사실 이 인물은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을 앞두고도 해외 팬들에게 팬레터를 독려한 적이 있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멤버들이 흔들릴 때마다 해외 팬들의 댓글과 팬레터를 모아서 멤버들에게 전달하고 응원을 해주고 있다. 그 뜻이 뭐냐? 멤버들이 그만큼 흔들리고 있다라는 방증입니다. 결과적으로 해외 팬들을 독려해서 좋은 댓글을 달아주게 하고 긍정적인 응원의 메시지를 줘서 흔들리는 멤버들을 다잡겠다라는 의도로 보입니다. 역시나 전략적인 판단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엿볼 수 있는 일이었다.
이제 공은 안성일 대표 쪽으로 넘어갔잖아요. 경찰 조사는 받은 걸까요?
사실 그렇습니다. 고소가 들어가면 어찌됐건 조사가 일, 이 개월 혹은 늦어도 이, 삼 개월 안에는 이뤄지는 것이 통상적입니다. 하지만 안성일 대표의 경우에는 고소장에 들어간 이후 벌써 사 개월이 지나지 않았습니까? 아직까지도 경찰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결과적으로 기존에 맡던 부서에서 다른 부서로 이관까지 됐던 사안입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 좀 알아보니까 어찌됐건 안성일 대표는 조만간 조사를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단 아무래도 더 기버스의 비이사가 조사를 먼저 받지 않았습니까? 그 결과를 토대로 안성일 대표가 신중 또 신중을 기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 뜻이 뭐냐? 안성일 대표에게 유리할 것이 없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럼 안성일 대표 근황은 좀 어떤가요?
사실 안성일 대표 본인과 연락이 끊긴 지 상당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여러 가지 문의 문자를 보내도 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방송을 통해서 유의미한 단독 내용을 최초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안성일 대표는 그간 법무법인 화우를 선임해서 경찰 수사를 대비해 왔습니다. 이 화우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 대한민국에서 칠 대 법무법인 안에 있는 대형 로펌입니다. 일각에서는 지난 팔월 달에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어트랙트에 불리한 방송을 할 때 화우가 개입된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의 시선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왜냐? 이 법무법인 화우 안에 에스비에스 피디 출신의 변호사가 재직하고 있다. 이런 내용 때문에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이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니냐라는 의혹이었는데요. 일단 에스비에스 피디가 화우에 재직한 것까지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알고 싶다의 방송까지 영향을 미쳤다. 이 부분은 확인되지 않은 내용입니다. 하지만 최근 확인을 해보니까 안성일 대표의 법무법인이 교체가 됐습니다. 기존 화우에서 법무법인 윈스라는 곳으로 바뀐 것인데요. 그러니까 안성일 대표의 경찰 수사 단계부터 화우가 아니라 법무법인 윈스에서 관련 내용을 담당하게 됐다. 제가 여러 가지 방면에서 화우가 안성일 대표 사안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스러워한다라는 정황을 곳곳에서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안성일 대표를 향한 의혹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내용들은 단순 의혹들이 아니라 학력이라든지 템퍼링이라든지 그의 과거, 경력, 여러 가지 제기된 문제들이 사실 자료를 통해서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가장 결정적인 내용이 템퍼링이잖아요. 그런데 이 템퍼링 관련해서도 녹취, 카톡, 그리고 슬랙, 메일 복구까지 안성일 대표에게 불리한 자료들이 너무나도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화우 입장에서도 이 사안을 계속해서 이끌어 나가야 할지 고민이 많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결과적으로는 화우가 아닌 새로 교체된 윈스에서 안성일 대표의 사건을 담당하게 됐다. 자, 이런 일련의 과정 속에서 화우가 사임을 했다? 안성일 대표가 그만큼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내용 중에 하나가 더기버스의 비이사가 경찰 조사를 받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화우가 담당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찰 수사 단계에서 화우가 한층 더 가까이서 그 자료들을 다 들여다봤을 거 아닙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화우가 사임을 했다? 안성일 대표가 혐의를 벗기가 쉽지 않을 전망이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근데 어느 쪽에서 그만두기로 한 건지는 모르는 거 아닌가요?
네, 충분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화우보다 훨씬 더 파워가 있는 법무법인을 선임하지 않았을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안성일 대표는 경찰 수사를 앞두고 있는데요. 경찰 수사를 통해서 어떤 유의미한 결과가 나올지, 그리고 멤버들은 키나의 복귀 이후 강경 일변도로의 입장에서 달라진 입장을 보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으로 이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